그래서?
진짜 입을 아 씨발 이러면서 나왔어 이거. 다른 카드 보지도 않았어. 동그랗게 이렇게 그 아이스크림 초코초코 마냥 이렇게 있었어. 브라운색이랑 초코 약간 그 그린이랑 섞은 느낌.
너 진짜 그림?
똥 얘기 하나를 까먹었어.
아, 장난하나? 어때?
확실히 깔끔하네.
그지?
근데 노란색 그거보다 훨씬 낫네.
그지?
유명한 사람이 있거든.
응.
그 사람은 모든 떡볶이집을 다 다녀.
아, 이거 조금 주는 거 뭐야?
처음엔 두 개의 식감을 위주로. 짠! 짠!
너무 잘 쌌지? 어? 아니, 보기에도 되게 예쁘게 잘 쌌지?
어.
아, 진짜 왜 저래? 국물.
어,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? 왜 가져왔어?
너 먹을 거야?
근데 먹을 거만 가져오랬지. 너 여기 손댄 거 아니야?
아까 한 번 되긴 했어.
그럼 됐네. 그거네.
근데 진짜 조금 뜨끈뜨끈해.
그래?
어.
여기 아니야?
응. 완전 sweet하시네. Sweet하시네.
왜 따라하는
몇 살이에요? 이름 뭐예요? 어, 귀여워.
긁어주는 걸 좋아해서.
야, 맛있겠다.
음.
맛있어?
어, 포도를 진짜 오랜만에 먹어.
봐봐. 맡아봐. 생화야, 생화.
음.
어디 갈래?
노래방 가서 노래 부를래.
아, 싫어.
너 애들이랑 노래방 가면서 나랑 왜 안 가? 근데 달라.
어디 갈래?
어디 가고 싶은데?
안 돼.
너 꽃이지?
누구게?
이거.
꽃 맞아.
그치?
맞아. 똑똑하네.
아니, 아니 똑똑할 필요 없어. 너무, 너무 차이가 커.
뭐가?
어?
뭔 차이가 큰데?
<laughs> 시청, 충무로 이쪽이 중심이잖아. 북부 중심.
우리 거기는 좀 갔어.
좀 간 게 아니고 거기 살았지 뭔 소리야. 안, 안 간 게 없어. 안 갔대. 여기 안 갔지? 근데 여기 거의 술집밖에 없어.
우리 갔었는데.
난, 난 이런 색감이 좋아.
안 달라지는. 와, 신기하다. 멋있어.
진짜 같다 이거.
진짜 같다.
이게
아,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앉아봐봐. 뭔가 괜찮은데 좀 딱딱해지.
딱딱한데? 솔직히 난 소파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.
뭘 소파가 왜인지 몰라.
왜냐면 나는 난 앉아서 티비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왜?
그냥 무조건 누워야 돼. 진짜 소연인데 이거는?
아, 왜?
여기 광대 튀어나왔고 약간 인상 인상 쓰고 있고.
<laughs> 근데 얘네도 인기 많더라? 어, 크라이베이비.
그러니까 우리 소연이 크라이베이비잖아.
아,
아 귀찮다.
이렇게 포도알을 쓰나 봐. 에? 우와, 오. 봐봐. <laughs> 어때? 맛없어?
아니 쎄! 생각보다 쎄. 마셔봐. 네 마피아.
아, 맞아, 맞아.
나 안 봤어. 그래서 나 라팔 마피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아!
아 이 년까지 해야 돼?
됐어. 다 걸어놓기. 근데 너무 아깝다. 여기 다 찢어졌네.
아니 치킨 남반도 주고.
남바?
치킨 남반.
테바사키 그거네.
머리를 그냥 깐 게 낫나? 실례하겠습니다. 아니 냄새부터가 약간 녹차 특유의 그 냄새가 나. 찍었어? 아까?
응.
이게 차돌 차돌 라베라는데?
그래?
왜 참아? 뭐 없어? 맛있지 않아? 이거 바꿔 먹을래? 내가 먹어줘? 나 없어? 내 거 먹어. 나 줘, 나 줘.
응.
이렇게 억지로 먹을 거면 뭐로 먹니?
시도해본 거야, 한번.
애기를 무조건 낳을 거래? 애기, 애기만 하려고 일어난 거야?
잘 먹어봐봐. 잘 먹어봐봐.
아니 먹지 마.
저녁 너무 좋아.
나 지금 괜찮아.
맞아. 눈에다가 하면 어떡해.
아 그래?
응.
계란인 줄 알고 계란 그, 그 입으로 호로록 빨아서 먹을라 했는데?
아, 저 광대?
아니 누나.
아, 눈알? 아.